자, 자, 그 ladder 그 꿈나무들을 위해서 제가 B 뚫는 법 강좌를 해드릴게요. 자, 지하 감옥 하는 방법. 자, 여기 여기 와요. 자, 여기 갑니다. 가요. 자, 여기 잭스 하나 있죠. 여기 한 번 쏴줘요. 그리고 직진하면 됩니다. 그냥. 참 쉽죠? 두 대 쳤어요. 버티면 됩니다. 여기서. 넷. 자, 아래 뚫는 법. 한 발 쏴주고 뒤로 가는 척하면서 한 발 쏴주고, 자, 여기서 침입 하면 잡혀요.
뭐, 뭐였지?
감사합니다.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요, 그 노온이 브리핑이 안 돼서 됐네. 아니, 있는데 뚫린 거구나. 자, 여기서 꿀팁. 뭐야? <laughs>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아니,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이거 어떻게 뚫지? 좀, 좀 야무, 야무지게 뚫, 야무지게, 어떻게 야무지게 뚫어야 소문이 날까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지금 채팅창 못 봐요, 채팅 못 봐요, 잠시만요. 아! 노빠꾸 준하야? 형 힘들어, 나도 힘들어. 아! 아이, 개씨. 맨날 이기잖아. 응, 개꿀? 아니, 배터리 부족 떴어. 아, 진짜 이거 에바야. 나 진짜 억울해. 이겼다. 질 수가 없는 거죠. 일 승. 자, 제가 A 강의해드릴게요. A를 혼자 가면은 큰일 나죠. 네. 자, A에서 살아남는 법. 자, 가다가 한번 쏴주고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살아남는. 어. 너 이렇게 다, 야, 야, 니 오른쪽 B 갔잖아. 아니, B 갔, B 갔잖아. 왜 나한테 와, 씨발, 뭐. 신의 드리블.
뭐야? 이런 망게임을 만, 뭐야? 하유, 내가 돌아왔다능. <laughs> 가보자! 정렉 매드무비. 어, 뚫었다. 와, 개 매드무비. 요 정도. 야, 이거 얘기해야 돼. 제가 위에서 어그로 하면은 한잡하면 진짜 너는 똥꼬, 너 똥꼬, 니 똥꼬 오덴끼 데스까. 응, 니 똥꼬 칼라똥, 니 똥꼬 무지개똥, 응, 유름이 니 똥 까. 마스터 함테일 이즈 시즌 챌린저다. 애들은 왜 다 나를 마스터라 생각하지? 소문난 챌린저인데? 야, 뒤에 봉투 뭐 따라오는데? 비벼볼까? 와! 요 정도. 이 대 다섯 대 그냥 야미. 야, B 셋인데? 하... 목대기가 있었구나. 형은 다케.
좆까.
아리나 한 번만 살려줘. 아리나, 아리나, 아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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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린. 아, 준기 말하는 거였어? 시청자 오백 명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오백 명 기념으로 빡게임 한번 해드릴게요. <coughs> 어, 엄마 뭐라고? 약 먹으라고? 아, 아 빨리 말하지. 나 오백 명이었어. 지금 캐리할 뻔했잖아. 알았어 알았어. 이것만 캐리하고. 음. 진짜 어? 깼다. 와! 와, 졸라 잘해 함테이.
와, 나 존나 잘해. 와, 나 존나 잘해. 와, 와, 존나 잘해. 와, 내가 하고 놀랬다 방금 진짜. 와, 실화냐 진짜. 하, 매드비 하나 뽑았다 진짜. 하, 진짜 너무 잘해. 구글차이 맨날 잡았다.
Outro. 열었나 열어라 열었나.